미안. 아, 지하철 겁나 막혀.
네가 살아 오늘.
엠빵이지.
30분 넘게 기다렸어 병신아.
아, 그럼 네가 늦게 와. 다음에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내가 살게.
아, 배고파. 빨리 시키자.
뭐 먹을래?
해물파전이랑 오징어.
해물파전 오징어. 사장님,
먹다가 부족하면 즉석 떡볶이.
저기 해물파전이랑 오징어 하나 주세요. 아, 저 술은 참이슬이요.
네.
석삼이 언제 온대?
걔 좀 늦는다더만. 1시간 정도.
아, 그래? 그럼 먹고 있으면 되겠네.
오케이.
담배도 피자 시켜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, 배고파. 아, 나도.
오빠들!
아, 석삼이! 야, 왜 이렇게 이뻐졌냐?
아유, 원래 이뻤지 석삼이는.
벌써 술 좀 드셨네, 이 오빠들.
너 오늘 늦게 하시니까 좀만 준다.
그래?
야, 너 얼굴에 뭐 했니?
아무것도 안 했는데?
아니야, 뭐 한 거 같은데.
뭘 해, 뭘. 아, 너나 좀 뭘 좀 해봐. 제발 뭐라도 좀 해.
아, 진짜 이거. 야, 솔직히 나 정도면 진짜 괜찮지 않냐?
자, 짠.
아, 짠.
짠.
어떻게 잘들 지냈어요? 요새 뭐 좋은 소식 없어요?
그냥 여기저기 뭐 굴러다니면서 살아.
나는 뭐 여기저기 좀 뒹굴면서 지내. <laughs>
<laughs> 뭐야? 뭘 그렇게 굴르고 뒹굴고 진짜.
여자 좀 소개해줘.
야, 나 있잖아. 그
잠깐만. 우리 오랜만에 만났는데 오늘 여자 얘기하지 말고 우리 얘기해요.
아, 이 새끼랑 또이또이 인생 뭔 얘기를 해.
석삼아, 솔직히 내가 좀 더 낫지 않냐?
뭐가 난데? 씨뱅 머리 좀 많은 거? 그건 인정.
야, 머리숱만 많냐? 아유, 진짜. 너 화장실 따라야겠네.
오빠들, 우리 담배나 한 대 핍시다.
아, 석삼아, 아 진짜 반갑다.
나도 반가워, 오빠. 몇 번째 얘기하는 거야.
아, 이 새끼는 너무 자주 반가워서 좀 싫어. 에휴.
그래도 친한 친구 있는 게 좋은 거지, 오빠.
왜 너랑은 더 이렇게 친해지지가 않았냐?
뭔 소리야. 오빠 취했네.
아니야, 안 취했어, 안 취했어. 옛날부터 진짜 우리가, 응? 알지?
뭘 알아. 아이, 오빠 취했네. 아, 오늘 길게 얘기하려고 그랬더니.
에이씨, 화장실 따라가니까 진짜.
석삼아, 너 얘 따라가면 절대 안 된다.
네, 안 따라갑니다.
그래, 고맙다. 아, 넌 진짜 희한하게 많이 고마워.
뭐가 고마운데?
뭐가? 일단은 이쁘고, 그리고 자세히 보니까 <laughs> 더 이쁘네.
아, 뭐야. 아, 오빠는 예전에는 괜찮았던 것 같은데 많이 늙어서 그런가.
아, 늙었지. 지금 마흔인디.
오빠, 요즘은 나이에다 0.8 곱하는 게 실제 나이래.
아, 진짜?
응.
와, 씨. 그럼 얼마야? 나 30 초반이네.
그렇지. <laughs> 건강관리 잘해, 오빠.
아, 30 초반이면 여자 소개해줘야겠네.
해주면 뭐.
뭐?
돼?
뭐가?
살아있어?
아, 개웃기네.
웃기는.
<laughs>
응?
아, 나. 너 나랑
뭐.
섹스할까?
그래.
뭐야, 재미없어.
하자, 오빠. 나 괜찮아.
오징어가 더 괜찮아.
네. 많이 드세요.
아, 배고파. 아, 배고파.
해물파전 먹어, 오빠.
이 새끼는 술 처먹고 마트에 가고 그게 다요.
아씨, 화장실 따라오라니까. 씨. 야, 파밖에 없어. 아. 어.
슬슬 가자, 오빠.
아, 안 돼. 노래방 가야 돼.
아, 진짜. 못 끊는 거야, 노래는? 담배야?
박효신 빠순이야.
아니, 노래방 안 가면 뭐 여기서 불러도 되나?
해봐. 손님도 없는데.
아, 사장님 소주 한 병만 주세요.
우, 박효신! 박효신!
박효신, 박효신.
아, 감사합니다.
사장님, 죄송한데 노래 좀 조용히 불러도 돼요?
아, 그럼요. 편히들 노세요.
오빠, 큐.
아, 이거 참 민망하네. 석삼이 너 그 박효신 알아?
아우, 알아. 우리 엄마도 알아. 아, 할머니도 알아.
그 <clears throat> 사랑아 떠나간가 그거 한다.
여자들 떠나가네. 왜?
안녕 사랑아요.
큐.
떠오르는 기억마다 왜 이리 미안하니 투성인 걸까. 사랑이란 핑계로 참 많이도 힘들겠지. 너의 곁에
뭐? 왜? 어?
나가다야.
야다? 가수?
아니, 나 총각이라고.
헐, 내일 모레 불혹인데.
아휴, 그냥 술 취한 김에 얘기하는 거야. 난 여자를 몰라.
당신은 순결합니다. 아니, 40년을 그렇게 깨끗하게 아름답게 살았으면 근데 털은 있나?
<laughs> 얼마 없어.
털은 게 뭐, 씨뱅. 대가리 털도 없는데 씨발 거기랑 풍년이냐?
아우, 싸우지 좀 마.
아유, 안 써. 아유, 내가 져. 털 빼고.
존나 털털거리네 씨발 진짜.
자, 자, 자. 한잔합시다.
에, 에.
자, 짠.
아.
그 새끼 달도 먹어준다고 했어.
응? 아, 따준다고. 남자 다 그래.
봐라. 애교 부려 좋다해. 짧은 치마 좋다해. 나 다 했어. 근데 왜? 아이, 왜 배구 선수랑 바람났냐고.
응? 선수였어? 프로?
아니, 모델. 키가
와우. 나도 모델.
오빠, 홈쇼핑 모델.
어.
브라가 D컵?
아.
근데 괜찮아. 나 매력 쩔지?
핵!
왜?
너는 그냥 너 좋다는 남자 만나서 편하게 살면 돼. 어? 엄한 배구 선수 같은 사람 만나지 말고.
내가 D컵을 왜 만나? 응?
아, 아 미안 미안. 그냥 편하게 살으라고 편하게 살아. 어?
오빠,
응?
내가
응.
이것만 얘기하고 나 집에 갈게.
그래.
새벽에 전화가 왔다?
응.
근데 내가 전날 진짜 존나 피곤해가지고 진짜 일찍 잠들었어.
응.
그럼 어떡해? 못 받았지?
응.
근데 내가 다음날 아침에 핸드폰을 보니까 부재중이 30통이 넘게 와있네? 우와, 진짜. 아, 엄청 놀랬잖아.
그 사람한테.
그 사람 누군데?
아니, 그때 만난 남자.
맞아. 그래서 내가 전화를 했어.
어.
통화를 했지? 근데 겁나 웃긴 게 뭔지 알아?
응.
그 새끼가 지 엄청 힘들었는데 내가 전화를 안 받아줘서 존나 서운했다는 거야. 그래서 뭐랄게 미안하대. 존나 미안하대.
바람났네.
<laughs> 오빠 느낌 와? 나 진짜 나 이거 비밀이야. 나 안 울었어.
어, 그래.
내가 진짜 그날 전화 끊고 나 진짜 존나 울었다?
아휴,
<laughs>
아휴, 고생했어, 고생했어. 아휴.
오빠
응.
진짜 쿨하다.
한잔해.
오빠 나 있잖아.
응,
나 이거 먹고
응.
나 집에 갈 거야.
그래, 얼른 가.
나 진짜 안 할 거야.
그래, 그래.
이해돼?
응.
알았어.
자,
짠. 짠, 짠. 오빠,
응.
나 갈게.
그래, 그래.
간다.
야, 이거 타고 가. 여기 아까 이거 한 거 콜택시 왔네.
진짜.
응.
<laughs> 아, 진짜 님 짱이다. 와, 진짜 짱이네. 진짜 이런 오빠 진짜 대박이네, 진짜. 아, 진짜 대박이네, 진짜 대박이야.
나 갈게.
그래. 갈 수 있겠어?
갈 수 있지. 오빠 고마워. 나 진짜.
응.
갈게.
음.
잘 있어.
가자마자 통 남겨? 응?
응.
아유, 조심해.
간다, 오빠.
응.
응.
알지? 여기 좀 나가서 오른쪽으로 쭉 걸어가.
오른쪽?
응, 일로 와.
알았어.
응. 야, 집에 가자.
가자.
어.
계산했다.
야, 야. 넌 역시 화장실이야.
아, 가자.
음. 어. 어.
Tell me things you've never said out loud. Just try and go there if you can. Show me the parts of you you're not that proud of. I wanna know I'm just a man.
How have you know that I have good and bad days? Come on now, love, don't be naive. Lay out our cards and you'll see all my mistakes. Well, I don't mind while you're with me. When have I fallen? Am I